안녕하세요. 재활운동 전문 채널 움직임 연구소의 김 교수입니다. 한국에서 허리 통증을 치료하는 대한민국 의사 선생님들이 허리 재활 운동법으로 추천하는 가장 좋은 운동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운동입니다. 이 운동의 정식 명칭은 맥켄지 method라고 하는 허리 운동법 중에 하나인 누워서 허리 젖히기 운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운동법을 포함해 맥켄지 선생님의 허리 젖히는 운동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운동법을 시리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엎드려 눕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급성 허리 통증 치료에 많이 사용되며 허리를 젖히는 맥켄지 운동법의 첫 번째 운동으로 이 운동이 반드시 잘 돼야 그 다음 두 번째 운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팔을 몸 옆에 두고 머리를 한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엎드려 눕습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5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5초간 다시 숨을 머금고 나서 5초간 숨을 내뱉는 깊은 호흡을 2에서 3분간 반복합니다. 이때 허리, 엉덩이, 다리 근육들은 모든 긴장을 최대한 풀어주고 의식적으로 몸을 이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루 동안 잠을 자기 전까지 적절하게 이 운동을 분할해서 6에서 8회 정도 반복해 주세요. 책에서는 2시간에 한 번씩 해주면 좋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얼굴은 좌우 또는 수건이나 두 손을 이용해서 밑을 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편하신 동작으로 시작해서 가능하면 운동할 때마다 머리의 위치를 다양하게 세팅해서 운동해 주세요. 두 번째 운동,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상체 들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심한 허리 통증을 치료할 때 많이 사용되는 운동법입니다. 반드시 1번 운동이 익숙해진 후 이 운동을 진행해야 합니다. 첫 번째 운동 동작 자세를 유지하고 팔꿈치를 어깨 아래에 두고 팔꿈치와 팔로 바닥을 누르면서 시선은 정면을 보고 상체를 살짝 들어줍니다. 이때 심한 통증이 발생하거나 많이 불편한 느낌이 들면 안 됩니다. 너무 힘들지 않은 범위 안에서 상체를 들어주세요. 저처럼 팔꿈치를 어깨 말고 좀 더 앞에 위치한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서 좀 더 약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1번 운동과 마찬가지로 깊게 심호흡을 하면서 허리, 엉덩이, 다리 근육들을 최대한 편하게 이완한 상태에서 2에서 3분간 이 운동을 반복합니다.
세 번째 운동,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허리 젖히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급성 허리 통증을 치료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재활 운동법 중 하나로서 허리의 뻣뻣함을 줄여주고 허리 통증이 좋아진 후에도 재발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도 매우 좋은 운동법입니다. 엎드린 자세를 유지하고 양손을 어깨 아래에 두고 팔꿈치 펴기 자세를 만듭니다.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통증 범위 안에서 숨을 내쉬면서 팔꿈치를 펴주면서 상체를 들어 올린 후 허리를 젖혀줍니다. 이때 골반, 엉덩이, 다리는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배가 앞으로 나오면서 허리가 자연스럽게 젖혀져야 합니다. 이 자세를 1에서 2초 유지한 후 원래 위치로 돌아옵니다. 운동을 할 때는 최대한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운동을 반복하면서 점진적으로 팔을 더 펴서 상체를 더 높이 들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